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제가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뜻을 어느 정도 순종해야 되며 나는 얼만큼 노력해야 되는가, 이거 비율을 많이 물으시더라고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구하면서 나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옳은 것인지, 아니면 내가 막 열심히 일하다 보면 아, 이거는 불신앙 아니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궁금하시죠? 오늘 바울이 딱 가르쳐주거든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자, 18절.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자, 고린도는요, 바울의 선교 일정 중에서 가장 길게 머물었던 곳이에요. 1년 6개월 동안 복음을 전하다가 드디어 이제 떠나네요. 근데 어디를 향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시리아요. 자, 시리아는 바로 바울의 파송교회인 수리아 안디옥에 속해 있는 도 개념이에요. 우리나라도 도가 있고 그 안에 도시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발걸음은요, 2차 선교를 마무리하고 선교 보고를 하러 수리아 안디옥으로 갔다고 볼 수 있어요. 이때 브리스길라 아굴라도 동행해요. 자, 누가는 처음에 이 부부를 소개할 때 아굴라와 그의 아내라고 소개를 했거든요. 그런데 그 외의 부분에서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고 소개를 해요. 우리가 앞에서 유대 표기법 배운 적 있잖아요. 일의 중요도에 따라서 이름을 서술하잖아요. 그래서 수리아 안디옥 교회 사람들 딱 얘기하면서 및 바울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는 말에는 브리스길라가 조금 더 주도적으로 바울의 사역에 동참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바울은 서원한 것이 있어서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아요. 겐그레아는 고린도의 남동쪽에 있는 항구 도시로서 수리아로 가는 길목이었어요. 자, 머리를 깎는 서원은요, 유대인들이면 설명이 필요 없는 표현이에요. 나실인의 서원인데요. 서원 기간 동안 머리를 깎지 않으면서 구별된 생활을 했어요. 자, 나실이라는 뜻이 구별된 사람들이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그들은요, 세 가지를 꼭 지켰는데요. 첫 번째, 포도나무의 솟아는 씨와 껍질까지도 먹지 않았어요. 특히 독주와 포도주가 언급되고 있는데 이것은 술이 지배하는 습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 어떤 것도 아닌 오직 하나님께만 지배받는 인생을 살겠다는 신앙 고백인 거죠. 두 번째, 삭도를 절대로 머리에 대지 않았어요. 이거는 어떤 신경도 쓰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께 집중하겠다는 뜻이에요. 또 세 번째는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았는데요. 시체는 죽음의 결과잖아요. 죽음은 죄의 삭스로 인간에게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죄하고 멀리 하겠다는 거죠. 또 더 나아가서는 이 죽음하고 하나님의 자녀는 연관이 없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지금 이 바울의 행동은요, 2번에 해당해요. 서원의 내용은 명확하게 알려지지 않지만 이제는 그 서원이 끝났다는 의미로 머리를 깎았어요. 자, 19절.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자, 바울 일행은 지금 에베소에 도착했어요. 바울은요, 일행들을 남겨두고 혼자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토론을 했어요. 이 토론을 했다는 말은 복음을 전했다는 말이죠. 에베소 사람들은요, 뜻밖에도 바울을 환대했어요. 그래서 바울에게 조금 더 머물면서 우리에게 복음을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청했거든요. 근데 바울은요, 아니라고 거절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라는 말을 남기고 에베소를 떠났어요. 자, 바울은요, 왜 2차 선교를 마무리하면서 에베소를 들렀고 또 붙잡는데도 떠났을까요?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하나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두고 떠나는 데서 찾아볼 수 있어요. 자, 원래 2차 선교의 목적지가 어디였어요? 바울의 마음속 목적지요? 네, 맞아요. 에베소였어요. 그런데 성령의 막으심으로 결국 마케도니아로 건너갔고 그 결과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베레아 교회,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어요. 이제 그 2차 선교를 마무리하면서 선교 보고를 하러 수리아 안디옥 교회로 가는 길인 거죠. 그러면서 원래 마음속의 목적지였던 에베소를 들린 거예요. 이 말은요, 바울이 에베소에 대한 마음이 있었고 3차 선교 여행의 목적지로 점 찍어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에는 단서가 붙죠. 하나님의 뜻이면. 이런 바울의 선교 일정을 보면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서 세상 속에서 살아야 하는지가 보여요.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만요, 하나님이 주신 자유의지를 사용해서 분별하고 하늘의 지혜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전략을 짜야 해요. 바울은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 에베소의 복음이 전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 일단은 너무나 큰 도시였고 큰 항구 도시로서 여러 가지 교류들이 있었기 때문에 복음을 더 빨리 전할 수 있는 교통의 요충지이자 복음의 요충지였어요. 게다가 지리적으로 봐도 지금 갈라디아 교회가 개척이 됐잖아요. 그 다음으로 마케도니아 교회가 개척이 됐어요. 이 사이에 있는 게 에베소거든요. 그러니까 이 지역도 당연히 선교를 해야 되는 게 아주 상식적인 거죠. 그런데 그 상식을 그냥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인지 분별하면서 하겠다는 고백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뜻을 완전히 분별하기까지 손 놓고 그냥 하나님 알려주시겠지 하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에베소에 딱 두고 떠나면서 3차 선교의 기반을 다지게 해요.
100% 하나님께 순종하지만 100% 인간적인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죠. 이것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의 모습이에요. 지금 오이 패밀리에서 하고 있는 보육원 선물 보내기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마음적으로는 전국 보육원에 있는 아이들에게 다 선물을 주고 싶죠. 못 받는 아이가 있으면 너무 슬프잖아요. 또 더 나아가서 그 선물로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에 우리를 통한 예수님의 사랑을 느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담아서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러려면 후원금도 많이 필요하고 또 지원자들도 더 많이 필요해요. 그렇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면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믿어요. 우리는 이미 <laughs> 갈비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스케일을 경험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언제든지 멈출 준비를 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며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어느 정도 모이는지 거기서부터 시작하자 였어요. 이제 1차적으로 저희가 기간을 정하고 결과를 보니까 훨씬 많이 모였고 또 많이 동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임만큼 순차적으로 지금 숫자를 늘리고 있어요. 지금 저희가 내부적으로 하고 있는 거는요, 행정 지원을 자원한 오이 패밀리 한 분당 보육원 하나를 연계시키면서 또 다른 자원하시는 분들과 팀을 만들어 함께 섬길 수 있도록 조직을 짜고 있어요. 지금 짜고 있는 거는 짜고 있는 거고, 그리고 자원하는 오이 패밀리가 늘어나면 보육원을 더 늘려가는 거죠. 그럴수록 선물 받는 아이들이 더 많아지는 거죠. 이 확산을 위해서 처음 조직을 아주 잘 만들려고 심혈을 기울이고 있어요. 그리고 테스팅을 해보고 있어요. 1차로 조직이 잘 만들어지면 그 다음 확산은 그대로 카피만 하면 되니까 얼마나 쉬워요. 그리고 속도도 빨라지고요. 그런데요, 너무나 감사한 것은요, 물질도 또 마음도 봉사하시겠다는 그 지원도 점점점 늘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조직이 한번 만들어지면요, 이거를 지속적으로 계속 이어가려고 해요. 지금 각 보육원마다 팀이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팀이 계속 앞으로 이 보육원을 기도하면서 돌보는 거죠. 뭐가 필요한지 가까이서 보고 소통하고 기도하고 후원하고 이렇게 하면서 관계를 쌓는 거죠. 물질만 띡 보내는 형식이 아닌 진정한 소통과 관계의 형성으로 진짜 가족이 되는 거예요. 오이 패밀리가 전국에 있는 보육원 아이들의 찐 부모가 될 때까지 이 일을 계속 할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면요. 여러분 자식 키워보셔서 아시겠지만 낳은 정도 있지만 기르는 정이 너무나 크잖아요. 이렇게 관계를 쌓으며 정을 나누다 보면요, 사랑이 부족해서 엇나가는 아이들이 현저히 줄어들 것이라고 저는 믿어요.
사랑만큼 강력한 것이 없잖아요. 이 사랑이 결국은 예수님의 사랑에서 시작된 것이라는 것을 아이들이 알게 될 거고요. 오이 패밀리가 이 일에 능숙해질 때 북한에 있는 고아들도 다 품게 될 거라고 믿어요. 이미 해봤으니까 얼마나 더 확신이 있고 능숙하겠어요. 진짜 가슴이 뜨거워지지 않나요? 또 저는 이 먹이는 사역을 위해서 건강한 먹거리 개발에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바울의 말처럼 하나님의 뜻이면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어요. 같이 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바울처럼 최선을 다해 실행을 해보도록 해요. 자, 22절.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자, 바울은요, 배를 타고 가이사랴에 가죠. 그리고 유대인들의 삶과 신앙의 중심지인 예루살렘에 들러서 문안을 하고 파송교회인 수리아 안디옥 교회로 내려가서 선교 보고를 하는 것으로 2차 선교가 마무리돼요. 자, 23절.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자, 바울은요, 1차 선교 때와 마찬가지로 얼마 동안 수리아 안디옥에서 휴식을 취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갈라디아 지방과 브루기아 지방을 차례로 두루 다니면서 모든 신도들을 굳세게 했어요. 이 말은 3차 선교가 시작되었다는 뜻이죠. 또 다른 의미는 지금까지 개척된 교회들을 다시 방문하면서 든든하게 세웠다는 거죠. 자, 이렇게 22절과 23절 사이에는 큰 선이 그어져 있어요. 다시 정리하면 22절은 2차 선교 마무리, 23절은 3차 선교 시작. 잘 정리되셨죠? 자, 24절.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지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자, 여기서 우리는 또 하나 유의해야 돼요. 에베소에서 바울 일행과 브리스길라 아굴라 일행이 찢어졌죠. 이것을 말하기 쉽게 무대 A, 무대 B로 구분을 한다면 무대 A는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바울의 행적이었다면 무대 B는 지금 에베소에서 남아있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행적이에요. 지금 그 내용이 여기 24절에서부터 28절까지 기록되어 있고요.
같은 시간대에 다른 장소에서 일어난 일임을 염두에 두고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아요. 자, 무대 B에서 일어난 일을 한번 정리해보면 장소 어디? 에베소. 등장인물 누구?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 그리고 아볼로. 자, 에베소예요. 알렉산드리아 태생의 아볼로라는 유대 사람이 왔어요. 이 사람은요, 말을 아주 잘하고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었어요. 자, 알렉산드리아는요, 이집트 북부에 위치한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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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발달된 도시였거든요. 당시에 로마 다음으로 많은 인구가 살았다니 얼마나 큰 도시였겠어요. 이집트는 유대에 영향을 많이 미쳤던 나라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집트에 유대인들이 많이 살 수밖에 없었어요. 특히 알렉산드리아에는요, 헬라어 번역 성경인 70인경이 만들어질 정도로 큰 유대 공동체가 있었어요. 성경 연구가 활발히 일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곳에서 아볼로는 이미 주님의 도를 배워 알고 있었고, 그가 아는 지식으로 예수에 관한 일을 열심히 말하고 정확하게 가르쳤어요. 그런데 그는 요한의 세례까지밖에 알지 못했어요. 이 말은 그가 성령 세례는 아직 알지 못했다는 것을 암시해요. 그가 담대하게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을 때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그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그를 조용히 <laughs> 데려다가, 아, 선생님, 당신이 전한 복음 너무나 정말 잘 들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바울이라는 사도한테 배운 내용이 있는데 혹시 알려드려도 될까요? 하면서 바울에게 배운 하나님의 도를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었어요. 무슨 내용이겠어요? 구약 성경을 사용해서 예수 사건을 설명하고 그 뒤에 일어난 성령 사역을 설명했겠죠. 이미 성경에 탄탄한 지식을 갖고 있던 아볼로는요, 엄청 은혜를 받고 아가야로 건너가고 싶어해요. 아가야는 도 이름이죠. 그 안에 무슨 도시가 있어요? 네, 맞아요. 고린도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조금 전에 그 고린도에서 왔잖아요. 그러니까 부모의 마음으로 그 자식 혼자 남겨놓고 온 게 마음에 걸렸을 거예요. 그리고 거기 항구 도시고 말썽이 많았잖아요. 그러니 이런 멋진 신학자가 그곳에서 사역하면 고린도 교회가 든든히 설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뜻을 얘기했더니 아볼로가 너무 좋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고린도 교회에 추천서를 써요. 신도들을 격려하고 아볼로를 소개하면서 영접하라고 해요. 아볼로는 그 추천서를 들고 고린도 교회에 가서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신도가 된 사람들에게 신앙 성장을 할 수 있게 큰 도움을 주었어요. 자, 27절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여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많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지금 설명한 내용이죠.
그리고 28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러라. 자, 그는 성경을 가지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명하면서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들의 말을 이겼어요. 자, 앞쪽에 아볼로를 소개하면서 그는 언변에 뛰어난 사람인데 성경에도 능통한 사람이라고 소개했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힘있게 말씀을 전했겠어요. 해박한 성경 지식을 근거로 하는 아볼로의 멋진 말빨과 논리를 유대인들이 이길 수가 없었어요. 물론 그게 다 성령의 능력이지만요. 고린도 전서에 보면 바울이 좀 말이 대대하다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은 잘 못했던 것 같아요. 그에 비해서 아볼로는 말을 너무 잘하니까 아볼로의 매력에 사람들이 빠져들기 시작한 거죠. 근데 고린도 전서 1장에 보면요, 그 부작용으로 아볼로파가 생겼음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요, 연약한 지체들의 시각이었고요. 바울과 아볼로는요, 서로를 귀한 동역자로 여기며 멋지게 하나님 나라를 확장했어요. 그 증거가 고린도전서 3장에 보면 바울이 나는 심었고 아볼로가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다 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해 보면요. 첫 번째, 100% 순종과 100% 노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자. 이 말 이해되시죠? 하나님의 뜻을 100% 순종하면서 우리도 최선을 다하는 것이 하나님과 동역하는 방법이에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우리를 통해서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 브리스길라 아굴라처럼 누구에게든지 성경을 전할 수 있는 실력을 키우자. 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평신도예요. 그런데 아볼로는 사실 신학자거든요. 그 신학자에게도 복음을 정확하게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실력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자녀는요, 누구나 말씀을 전할 수 있어야 돼요. 베드로가 우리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세 번째, 아볼로처럼 복음 앞에 겸손하고 재능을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는 사람이 되자예요. 아볼로 신학자인데 평신도가 얘기하면 안 듣고 싶겠죠. <laughs> 이게 보통이잖아요. 근데 아볼로는 그렇지 않았어요. 복음 앞에서 겸손했고 그 말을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자기의 재능, 말빨과 논리력으로 그리고 성경적인 실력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데 올인했어요. 오늘도 100% 순종과 100% 노력이 아름다운 하모니가 되길 소원하며 고고싱해요.